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재명이 가장 경계해야 할 미국의 카드 중에서 top three는 무엇일까요? 한비자에 이르기를 신하가 법을 어기면 그 국가는 반드시 위태롭다. 이 경구처럼 정통성을 잃은 권력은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부정선거 국제조사 제소입니다. 이제재는 서류 접수만 해도 패닉에 빠집니다. 이 단계가 시작되면 이재명 정권의 정당성은 무너지고 그는 대통령이 아니라 불법 권력 찬탈자로 기록됩니다. 국제기구의 접수만으로도 불안과 불면이 시작되고 검토 청문회 단계에 들어서면 그는 감옥에 갈 수도 있겠다는 공포로 사로잡히게 됩니다. 둘째는 마그니츠키법입니다. 이 법은 자산 동결과 미국 입국 금지를 포함하여 권력뿐만 아니라 가문 전체의 미래를 위협합니다. 처음에는 설마 나까지? 라는 합리화를 하지만 가족의 비자 취소와 자산 동결이 시작되면 편집적 불안이 절망으로 바뀝니다. 셋째는 대북송금제재와 secondary boycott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 타격이 아니라 범죄자, 낙인과 함께 금융사회적 기반을 송두리째 무너뜨립니다. 덕없는 권력은 오래가지 못한다 는 서경의 경구처럼 모든 불의한 권력은 결국 무너집니다. 계속 이런 분석을 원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전체 영상에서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립니다. 전체 영상은 설명란 링크 또는 채널 홈에서 보실 수 있어요.